던지고 던지고 아 던지고 아. 견 스튜디오.
나나 센세는 막 총 파밍 엄청 잘하던데.
어, 총을 이렇게 고인물들은 그냥 그냥 알고 파밍을 하나 봐. 이렇게 맵을 보고서.
아까 전에 보니까 음, 템 파밍을 진짜 잘함.
응. 고인물의 기초인가?
지금 하얀 거 일- 하얀 것만 일곱 개,
하얀 거?
여덟 개. 응. 빨간 거 한 개.
나 아직 안 뜸. 어, 빨간 거 한 개.
띠용. 어, 다행이다.
안 들어와 있는 건 다섯 개. 빨간, 빨간 거 한 개.
이제 네 개. 오케이.
응, 이제 네 개.
냥냥냥. <laughs> 근데 언니 커여웠다.
리얼로다가 <laughs> 냠냠냠 하니까 냠냠냠.
냠냠냠. 아,
어, 걸린 건가?
흠.
걸렸어? 나, 나 시작하는데?
응, 응. 나도, 나도. 아, 있다.
나 보임?
있다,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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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어, 가운데 있다, 있다, 있다. 참참부린.
어, 나네. 나, 나.
참참부린. 어, 나네. <laughs> 아이고, 아이, 나였네. <laughs> 나였잖아.
Hello guys, what's going? Very nice map.
What do you call two fat people talking? A heavy discussion.
이거 자꾸 고요한 가운데 템장 목소리만 들리잖아. 이거 이번에는 우리끼리, 우리끼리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한국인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인걸? 가운데 템장이다! 머머리 템장! 템장!
템장!
이, 이번 판에 한국인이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팬티 팬티가 보이긴 했는데 그 저, 저는 십삼 번이에요. 어디에요? 템장 어디 있음?
십오 대
십오.
Hey, come on, dude. What's up? You want team?
팀, 팀?
Yes, team, team.
오케이. Nice.
Very nice.
Very nice. 템장 우선 팀을 구했는데 십오 쪽으로 갈게요. Hey guys, follow, follow me.
오케이.
가야 돼, 가야 돼. 템장한테 가야 된다. 곧 죽어도 템장은 가야 된다. 어, 동굴? 어, 나 혼자야? 아니지? 저 친구 먹으라고? Oh my god. 도망쳐. 십오. 십오, 십오. 십오 번. 팀 나갔어? 나간 거야? 템장 가고 있는 중, 가고 있는 중. 템장 십오, 십오 가고 있는 중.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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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따이요. 이따이요. 십오인데 여기? 템장 나 십오.
아! 저 약간 십사임. 지금 그쪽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알아서 살아야 돼 이거는. 템장 오고 있는 거지? 템장 어디 있어?
십오 가는 중.
가는 중이래, 가는 중이래. Farming하자, farming.
저 십오 death.
오케이, 오케이. 아, 팀장!
여기다!
아!
요 앞에 사람 있음.
아, 하이파이브.
F. 근데 앞에 사람 있는데 저 개무시하고 그냥 <laughs> 지나갔음.
네. 아, real?
이상한 사람이야. 응, 왼쪽은 farming 됐고 딴 데 가야 됨.
오케이, 가요. 우리 여기 가다 보면은 몹 있음, mob 있음. 음, 조심.
어, 사람. Hi.
Hi. 하이파이브?
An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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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i.
어, 어. 오케이, Nice.
오케이. 예.
예.
Farming, farming.
<laughs> Farming, farming. 꺾였다, 꺾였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누구 우는 소리 나. 템장 farming, farming.
나, 나 어떻게 해?
뭘 어떻게 해, 왜?
Farming, farming. 응. 아, 진짜 아이템이 아무것도 없.
지금 먹을 수 없는 거지? 어, 또, 또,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 디.
왔다, 왔다. 어, 저기 사람 있다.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arming, farming.
Farming, farming. 그거다, 그거다, 그거.
Oh, no. 저분 정말 과묵해. 오, farming, farming.
어, 마이크 없는 게 아닐까?
타라, 타라.
우리 파파야 없는데? Hey, 파파야. 파파야. 이거 열고 싶다.
다 털린 거 아니야?
어, 도끼다. 이거 어떻게 줘?
어, 어.
템장.
어?
아이템 먹었어?
하나도 없음.
잠깐만.
털렸음.
이, 이거, 이거 어떻게 주냐?
T, T, T. ありがとう.
Yeah!
방금 부셨다고? 아, 부셨.
어떻게 올라가?
근데 옆방이잖아.
여기 가야 되는 거 아님? 어떻게 밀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my friend.
어, friend 어디 갔어? 아니, 말을 해야지 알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알지?
Hey. Hey, hey.
응? 버튼? 옆에? 어디? 어디? 어디?
오,
Wow, wow.
Jahi, I'm friends with the Australian dude that you played with before.
What?
Friend, friend.
The Australian guy you played with before? I'm friends with him.
이미 파티.
Yeah, we are party.
어, 뭐라고 해야 돼?
We, we, we are friend.
이미 파티라고 뭐.
We are friendly.
<laughs>
<laughs>
English very.
아! 아, 오스트레일리아!
That's okay.
오스트레일리아 친구라고? 방금 판?
오.
좀 전에 오스트레일리아 친구 있었거든요.
아.
아, 그 친구의 친구인가 보다.
아.
아, 어, 어, 어.
근데 그 친구 어디 갔어? <laughs> 아!
<gasps> I don't want to, no, I don't want to do it.
Don't worry.
오케이.
How do I do it?
Nice.
오케이, nice.
Good.
Oh, oh, good work. I think that was mostly you guys though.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친구 어디 갔냐? 걔 없어졌네.
이 친구 없잖아.
남자애 어디 갔어? <laughs> 걔 말도 안 해.
그니까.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이거 여는 방법 뭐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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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거, 이거 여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이, 어, 이거 파쿠르는 안 돼?
오.
이거 파쿠르 안 되나?
아, 여기서
<clears throat>
온 거네.
이거 어떻게 열어요?
Oh, there's another bad thing over here.
안에서 여.
응? 응?
오.
어떻게 열어, 이거?
이거, 이거 누르면 돼.
누르면 돼? 누르는데 어딨음?
이거 다
일도 안 되죠?
No item.
오, 내 뒤에 친구 하나.
어잉?
아, 물렸어. 하,
No!
하.
No! Aim 쓰레기.
<laughs> 아, nice, nice.
Trash. 어, hi hi.
Hi, hi, friend.
Are you guys friendly? Are you guys friendly?
야, we are friendly.
You're, you're party.
We are team, we are team.
Ah, okay.
팀.
오케이, 오케이.
Sorry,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people for a second. <laughs>
우리 여기 계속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farming 구데기.
이글 캠프로 가자, 이글 캠프.
오케이. Go go.
아, 왜 네 명인지 의아해하고 있다고?
아, 여기 털렸구나.
어?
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다 털렸는데?
그니까.
This looks good.
먹었어요? 뭐야, 한국말에?
한국인, 뭐야, 남자야 한국인이야?
뭐야, 한국인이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
내 말이. 어, 여, 뭐라고요?
님 목소리 개미만해서 안 들려.
<laughs> 개미말에서. <laughs>
오, 파파야.
어, 여기 다 털렸는걸? 여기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가야 돼.
음. 우리 어떡해? 완전 거진데? 이걸로 뭐, 뭐, 뭐 하냐, 우리?
그러게, 우선은,
이걸로 보스몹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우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나가서 파밍을 봐야 될 것 같다.
이거 무적으로 하라고 말 못하나? 막 멀어졌을 때.
멀어졌을 때는 무전기밖에 없긴 한데. 어, 여기도 털렸네. 여기 다 털렸잖아. 어, 여기 발자국이 있다. 이렇게 간 게 분명해. 어? 파파야, 파파야. 파파야 나무, 파파야 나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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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Papaya tree.
Hey hey. Set 채널 파이브. 파이브. 어, 사람! 사람! People, people!
Yeah, there's people up there. Hey, you friendly?
오, 풀팟.
Let's go see.
No no, no no. We wanna kill them.
Oh.
예.
죽여. 죽이러 가자. 어어어, 어어.
어, 어, 어.
어어. 죽여서 템을 뺏자.
오케이, 오케이. Kill, kill, kill.
Okay.
어디 갔지? 어딘가로 가버렸는걸?
오. 어이? 오.
아, 조심, 조심!
오.
Oh my god.
Oh my god.
어, aim 구데기.
Nice.
Nice!
Nice. Good.
어, 칼 잃어버렸고. 개 좋아.
Hang on, I've got to heal.
어, 내 도끼 없어졌고.
오케이. 우리 다 aim 그, aim 그지고.
나 파파야 없고.
파파야 나 있고, 파파야 나 있고, 파파야 주고.
받고.
받은 거 맞고?
고.
저, 저, 저 도와주고, 저 도와주고.
내 친구 혼자 처맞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Hey friend, do you have papaya?
Yeah, I do. How do I give it to you?
Give you. 아, 있구나.
오.
오케이. 딱히 이거, 이거 위로 가야 되나?
아니, 우리 good이야.
위로 가면 위험하다 하긴 했는데.
왜 이렇게 다 잘하는 것이야? 음.
파파야. <gasps> 몬스터!
Oh, no. <laughs> Oh.
Sorry.
Oh. Okay. No.
No, no, no.
아이씨.
이거 돌려야겠다.
오.
돌리고 돌리고.
아프요.
파파야 어떻게 주냐고?
에.
파파, 파파야 give, give key.
That's four thousand people are watching us. This is fucked up.
오케이.
와! 죽여!
어, 오케이, nice.
Kill! Nice! 어, no item.
이거 뭐지?
No.
파파야 없음?
어, no. 맨손 です.
<laughs> 아, 아, 칼이 없다고. 에.
원래 이렇게 부시는 거야?
그, 그렇지.
No.
여기, 여기 있다고요? 어, 그렇다.
어, 이거, 이거 유물이다.
드셈, 템장 드셈, 템장 드셈.
자, 아이템.
A relic one.
Hey! My knife!
아. <laughs>
It's a relic one.
No!
Down here. It's a relic.
어, be carefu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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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여기 뭐 있었는데? 아니, 없었나?
Really?
왜, 왜, 왜?
때리자고? 나 무기 없는데?
어, 무기 없는데?
처음으로다가? 아, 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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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기다려. 열어, 열어, 열어. 오케이. 어, 던지고 다시 가지고, 어, 머리통.
이거 어쩔? 아, no item. 오, 머리, 머리, 머리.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어. 이 자식, 이 자식.
오케이. 어?
어, 도끼.
어, 네. <laughs> 수셈, 템장 수셈, 템장 수셈.
에이.
저 빨리 도와줘! 저 도와줘!
맞아.
도와줘. 친구 혼자 싸운다.
어?
헤이!
외국인 친구 죽였어, 이 자식이!
뭐야?
나쁜 자식! 나쁜 자식! 죽였어, 이 자식!
던지고, 던지고, 아, 던지고, 아, 맞고, 던지고, 뭐야? 도망가!
이게 뭐야, 왜?
아, 아, 도끼 됐다. 템장 도망가!
나, 나 감염됐어. 나 이제 죽을 거야.
오케이. 어, 뭐야? 죽였다. 잠깐만, 잠깐만. 감염된다, 감염된다. 어, 죽였다. 템장!
자이님, 저는 하늘이에요.
뭐야, 어디 갔어? <laughs>
<laughs> 자이님, 화, 화이팅!
네.
<laughs> 탈출하자!
기다려봐. 탈, 탈출 가자! 이거 불러야 되는데 어떻게 부르지?
외국인 잡다가 죽었어요.
음, 진짜로?
그리고 남자애도 죽은 것 같아요. 자, 자이님 혼자?
저 혼자예요?
네, 네.
아니!
우리 존버 가자! <laughs> 존버에서 몰래 타자.
존버 가자!
답은 그것뿐이다. 답은 존버다.
답은 존버다. 다 잡았는데.
네, 괜찮아. 자이님이 탈출하면 그걸로 만족해. 우리 세 명을 갈아 만든 그 유물을 가지고 <laughs> 꼭 탈출해야 해.
<laughs> 안 돼.
아니, 근데 무기도 없는데 그거를 보스몹을 쳐가지고 치지 말라고 be careful 했는데 쳤잖아.
아이크. 아, 이것도.
너. 어, 몹 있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지금 감염이 돼가지고 곧, 곧 죽을 것 같거든요?
네.
감염돼서.
안 돼, 버섯 찾아. 아니면 차 찾든가 해야 되는데, 버섯을 찾자. 또 버섯?
버섯?
응.
어? Extraction begin now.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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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아야 돼. 버섯 먹어야 돼.
버섯이 없다, 버섯이 없다.
빨리, 빨리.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 어!
안 돼.
우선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아, nice, nice. 아, nice, nice.
휴. 휴, 하나 있어.
아, 이거 초록 게이지가 다 차면 죽는구나.
음.
아직, 아직 조금밖에 없어. 이 틈에 차 같은 거나 버섯을 많이 많이 찾아서 생명 연장을 하자.
오케이. 아이크.
할 수 있다.
자희님 지금 누가 flare gun 쐈거든요.
오야. 쟤 좀 빡신데?
Flare gun 찾으시고 한 삼십 초 정도쯤에 타서
네.
나이스!
탈출하세요. 아시겠죠? 숨어 계세요.
고수 오저다리.
수, 숨어 있으래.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떻게 여냐?
이제 버, 이거 헬기 타러 가야 되는데, 삼 분이면.
어, 가야 된대, 가야 된대. 숨어 있다가 가라는데?
아, 노. 저거 깜장색 애가 그 몸통 세, 세 번 날려서 때리면 죽는댔거든요?
응.
나이스.
나이스. 뭐
침착했고, 침착했고, 이제 침착하게 빨리 버섯이 저거 타러 가든가, 버섯을 찾든가, 뭐 뭔가를 해야 하고, 뭐 타러 가는 게 나으려나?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 버섯, 버섯.
바로? 근데 사람이 있을 수도?
하, 하, 후, 하. 감염된다. 감염된다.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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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섯 있다! 두 개나 있다! 오른쪽에도.
먹어, 먹어, 먹어.
유물도 하나 슬쩍 하죠?
그럴까요?
네.
나이프.
이제 타러 가자, 타러 가자.
그럴까?
타러 가자, 타러 가자.
타러 가자, 타러 가자. 타러 가자.
몰래 가자, 몰래 가자.
몰래 가자.
어? 총소리 나지 않았어? 도망가자. 빨리, 빨리 타러 가자. 어, 이 분 남았대. 드서자, 빨리 가자.
타러 가자, 타러 가자, 타러 가자.
안 돼. 자이님이라도 탈출해야 돼.
타러 가자, 타러 가자.
우리 팀원 세 명의 염원이 <laughs> 담긴 유물이야. 타야 돼.
타러 가자, 타러 가자.
어, 왜 이렇게 멀어?
너무 멀고.
이거 이 분 동안 갈 수 있나? 진짜 먼데? 한 자리 남았대. 대박.
나를 위한 자리인가?
힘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달려.
제발. 달리기야, 좀 더 빨라라. 버섯 한번 먹고.
냠냠.
냠냠냠냠.
어, 보인다, 보인다. 좀만 더. 어, 싸운다, 싸운다.
좀만 더. 싸우고 있어?
모른 척하고 총소리 나. 어떡하지? 무빙밖엔 답이 없다. 무빙으로 어떻게든 살아서 탈출하는 거야.
좋아.
가자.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설마 막 누가 대기 타면서 총 쏘진 않겠지? 설마.
에이, 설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떻게 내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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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점프!
안 돼!
어이? 점프! 어이? 어! 지금, 지금 타자! 어! 왜 안 죽어서?
어!
어, 나이스!
어! 템장! <laughs> 템장!
뭐야, 이거! 이거 쏙이 있어! 타, 탔는데!
괜찮아, 뒤에 친구가. 아하, 죽었어.
뭐야? 아니, 그 자식 고춧가루 오바네.
아니, 인성 뭔데?
아니, 오바네.
아니, 에바 싹꿍치지.
아니, 아니, 오바네.
아니, 롤수가. 아니.
<sighs> I'm too bad. Sorry.
아, 어?
탈출한 거라고? 뭐야, 한 거야?
한 거라고? 죽은 거 아니야?
뭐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아닌 거 같은데?
아, 혼자 하기 힘들었네요.
저, 저기 팀이 나온 거지 않아? 탈출했다고?
어, 나이스.
영어를 읽으라고? 아, 진짜?
한 거라고?
어, 했다!
어, 됐다!
야!
어우, 어우, 중독, 어우.
오, 와우. 야, 총 쏜 놈이 쌍놈의 새끼야, 이거. 아, 그렇게 인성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어?
<laughs>
Hey!
나쁜 놈의 새끼.
이놈 자식.
Nice. Yes, very nice. G G guys. Sorry for backstabbing, by the way. I not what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사이좋게 살아야지, 사이좋게, 어?
Very nice.
휴. 살았다.
하. 아이고, 저희 이제 그만하죠.
아, 그래요.
<laughs>
<laughs> 휴.
아, 엔딩 많이 봤다.
휴.
좋았다, 좋았다. 휴.
좋았다. 마지막에
아이쿠.
적 에임 무엇?
탈출까지.
너무 좋았고, 개꿀이었고.
상대팀, 상대팀 에임이 탬탬버린 했대요.
아.
아니, 마지막에 왜, 왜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 탈출했다는 문구를 내가 그냥 무시했냐면, 이게 갓게임이다 보니까 탈출이 됐다고 뜨는데 피가 다 달아서 죽었었거든. 그래서 죽은 줄 알았어.
된 줄 알아서 죽은 걸로.
응, 죽은 걸로 난 줄 알았어.
그래서 이게 게임이냐 했는데.
음, 맞아. 아, 갓게임이네.
나이스. 역시 유물. <laughs> 세 명의 영혼을 갈아넣은 유물.
내가, 내가 탈출해서 세 명을 헛되게 놔두지 않았다.
<laughs> 다행이야. 우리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어.
으.